여러분, pi 한 개로 시간과 신뢰를 동시에 살 수 있다면 어떨까요? 듣는 순간 고개가 절로 끄덕여지는 이야기. 오늘은 그 현실적인 방법을 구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팔월의 뜨거운 공기가 아침부터 밤까지 이어지는 요즘, 우리 커뮤니티도 열기만큼은 후끈합니다. 마침 오늘이 팔월의 첫 pi 경매 날이기도 하죠. 저녁에 진행되는 pi 경매에 참여하시는 분들께는 최고가 입찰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 컨디션 좋게 물 한 잔 곁들여 마음 단단히 먹고 함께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경매만큼이나 오늘 영상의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파이드림에서 새롭게 연 코너 사주세요 입니다. 이름 그대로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한 물건을 누군가가 대신 구매해주고 나는 그 대가를 파이코인으로 드리는 방식입니다. 이미 다른 커뮤니티의 카페와 게시판에서 삽니다형 직거래가 활발한 것처럼 이 사주세요는 그 흐름을 pi 생태계에 맞게 정교하게 옮겨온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래의 본질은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 의자가 필요한 분이 있다고 합시다. 그분은 파이드림 카페에 사주세요 코너에 원하는 의자의 사진, 상세 링크, 가격 정보를 정리해서 올립니다. 그 게시글을 본 다른 회원이 제가 대신 사드릴게요 라고 참여 의사를 밝히고 본인의 카드나 현금 등으로 선결제를 한 뒤 물건을 구매해서 의뢰인에게 발송합니다. 물건이 의뢰인에게 도착하고 이상이 없음을 확인하면 의뢰인은 약속된 수량의 파이코인을 대신 사주신 분께 전송합니다. 즉, 현금 대신 파이로 결제하는 물물교환이 아니라 실물거래와 pi 전송이 맞물리는 대리구매, pi 정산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깔끔합니다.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에겐 다소 낯설 수 있지만 한 번만 흐름을 타보면 너무나 명쾌합니다. 게시글을 쓰는 방법부터 차근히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제목에 반드시 사주세요를 넣어야 합니다. 이건 필수입니다. 예시는 이렇습니다. 네이버에서 사무용 의자 사주실 분 또는 쿠팡에서 사무용 의자 사주실 분. 제목만 봐도 플랫폼과 품목이 한눈에 들어오게, 그리고 대리구매 요청임을 명확히 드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문에는 기본 양식이 고정으로 떠 있습니다. 거래 조건, 일 pi 단가, pi 수량, 상품 이미지, 유알엘 링크 등 반드시 채우셔야 하는 란들이죠.
예를 들어 네이버 선물하기 일 pi 단가 구백 원 pi 수량 칠십칠 개처럼 적어주시면 단가 바로 수량 총액이 계산됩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합리적 단가와 필요한 수량을 미리 정리해 주시면 대리구매자가 판단하기 훨씬 수월해집니다. 스마트폰에서도 작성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실제로 모바일 화면에서는 상단의 안내문이 고정 표시됩니다. 제목은 사주세요로, 거래 완료 후 특수문자, 이모티콘 사용 금지, 일, 일 직거래 시, 사기꾼 주의 등 핵심 유의사항을 꼭 읽어주세요. 또한 파이드림 안심거래 이용 시에는 선센 pi 입금 보관 도착 확인 지급이라는 흐름과 함께 저속 수수료 관련해 운영자에게 챗 또는 카톡으로 문의할 수 있다는 점도 명확히 안내되어 있습니다. 이미지와 링크 첨부는 거래 성사율을 크게 올립니다. 캡처한 상품 이미지를 올리고 바로 아래에 네이버 쿠팡 등 선물하기용 상품 유알엘을 함께 걸어두면 좋습니다. 이미지만 올리면 대신 사주실 분이 일일이 상품을 다시 찾아 들어가야 하는 번거로움이 생기니까요. 모바일에서 링크 넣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입력창에서 점 세 개 더보기를 눌러 링크 삽입 메뉴를 열고 주소를 붙여 넣으면 하이퍼링크가 바로 표시됩니다. 이렇게만 해두면 대리구매자는 클릭 한 번으로 결제 페이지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제 글을 올렸다면 커뮤니케이션이 시작됩니다. 게시글 상단 프로필 옆에는 작은 녹색의 채팅 버튼이 보일 겁니다. 대리구매를 제안하려는 분은 여기로 들어와 제가 사드릴게요 라고 남기면 됩니다. 또는 게시글 하단 댓글로도 의사를 밝힐 수 있지만 지갑 주소나 민감한 정보는 반드시 일일 채팅으로 주고받으세요. 공개 댓글로는 제한 정도만, 실제 거래 정보는 개인 채팅으로 이 원칙을 지키면 사고 확률이 확 줄어듭니다. 대신 사주세요에 활용할 수 있는 국내 플랫폼은 다양합니다. 네이버 선물하기, 쿠팡 선물하기, 배달의민족 선물하기, 카카오톡 선물하기, 그리고 필요하다면 직접 구매 후 택배 발송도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네이버 선물하기를 예로 들어볼게요. 대리구매자는 네이버 쇼핑에서 의뢰인이 올린 링크의 상품으로 들어가 선물하기를 누릅니다. 이때 연락처 목록에서 수령인을 선택해야 하는데 연락처에 없으면 추가가 필요하죠. 따라서 의뢰인의 전화번호를 미리 받아 등록하고 체크한 뒤 한 명에게 선물하기를 진행합니다. 보내는 사람 칸에는 본인 실명 또는 카페 닉네임을 적어도 됩니다. 이어서 선물 결제하기로 넘어가면 배송지 선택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받는 사람이 직접 입력을 선택하는 걸 권합니다. 주소를 대리구매자가 직접 받아 다시 입력하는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이죠. 결제 수단은 페이머니 충전, 계좌 간편 결제, 카드 간편 결제, 일반 결제 등 다양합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의뢰인의 휴대폰으로 누가 보낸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선물을 받아주세요 라는 문자가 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선물 수락 기한입니다. 기한 내 수락하지 않으면 주문이 자동 취소되니 반드시 기간 안에 수락해야 합니다. 수락 버튼을 누르면 배송지 입력 화면 녹색, 배송지 입력 버튼이 열리고 수령 주소, 안심번호 사용 여부, 배송 메모 작성 등을 마친 뒤 동의하고 선물 배송 요청하기를 누르면 요청 완료 팝업이 뜹니다. 이후 확인을 누르면 선물 발송이 정상적으로 진행됩니다. 여기서 반드시 알아둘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네이버 선물하기는 보낸 사람이 취소 요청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실제로 다른 카페에서 이런 기능을 악용한 사기 사례가 있었습니다. 대리구매자가 선물하기를 보낸 뒤 의뢰인이 약속대로 파이를 전송했는데 나중에 보니 선물이 취소되어 버린 경우죠. 결제 내역 하단에는 취소 요청 버튼이 존재하고 단순 변심, 배송 지연, 주문 실수, 서비스 불만족 등의 사유 중 하나를 택해 신청하면 즉시 취소가 가능하다는 점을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이 기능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악용될 여지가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안전지대는 훨씬 넓어집니다. 그래서 파이드림은 안심거래 절차를 제공합니다. 구조는 이렇습니다. 일일 직거래에서 파이를 먼저 전송하기 불안한 경우, 혹은 물건을 보냈는데 파이를 받지 못할까 걱정될 때 중간 보관 역할로 파이드림을 이용하세요. 거래가 성사되면 의뢰인은 먼저 파이를 파이드림에 전송합니다. 대리구매자는 파이드림 측에 pi 보관 확인을 먼저 확인하고 물건을 발송합니다. 의뢰인이 물건 수령과 이상 없음 검수를 확인하면 파이드림이 대리구매자에게 파이를 전달합니다. 즉, 파이드림이 에스크로처럼 중간에서 보관 확인을 담당합니다. 이 안심거래 수수료는 거래 일 건당 일 파이입니다.
십 파이 거래든 백 파이 거래든 수수료는 동일하게 일 파이. 다만 운영 과정에서 향후 변동될 수도 있다는 점은 사전에 공지드리고 일정 기간은 파이로 수수료를 받는 방향으로 운영합니다. 쿠팡 선물하기도 유용합니다. 앱에서 오른쪽 상단에 쿠팡 선물 아이콘을 누르면 선물하기로 진입할 수 있고 카카오톡이나 문자 에스엠에스로도 선물을 보낼 수 있습니다. 받는 분 이름, 보내는 분 이름을 입력하고 결제를 진행하는 구조는 비슷합니다. 쿠팡은 상세 프로세스가 네이버와 조금씩 다르니 첫 이용 시에는 화면 안내에 따라 차근차근 진행하시고 가능하면 게시글에 쿠팡 상품 페이지 링크를 정확히 걸어두세요. 배달의 민족과 카카오톡 선물하기 역시 같은 원리입니다. 핵심은 누가, 무엇을, 어떤 링크로, 어느 단가와 수량으로 구매할지를 투명하고 단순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파이드림 카페 내에서 카테고리를 찾아가는 방법도 기억해 두세요. 피씨에서는 상단 메뉴에서 사주세요를 바로 확인할 수 있고 모바일에서는 카테고리 메뉴를 열어 팔아요 아래에 있는 사주세요를 찾으면 됩니다. 운영자가 올린 샘플 게시글도 있으니 처음이신 분들은 그 글을 참고해서 형식을 맞춰 올리시면 성공률이 높습니다. 실제로 첫 테스트 때도 회원 버터즈님이 바로 참여해 주셔서 매끄럽게 거래가 진행됐고 이 과정에서 여러 세부 안내문과 체크리스트가 지금의 형태로 정리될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럼 안전하게, 깔끔하게, 빠르게 거래를 마무리하려면 무엇을 지켜야 할까? 핵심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제목에는 반드시 사주세요를 넣고 플랫폼과 품목을 구체화합니다. 둘째, 본문에는 거래 조건 일 파이 단가, 파이 수량, 상품 이미지, 유알엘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적습니다. 셋째, 링크는 모바일에서 점 세 개로 들어가 하이퍼링크로 삽입합니다. 넷째, 대리구매 제안은 댓글로 해도 되지만 지갑 주소, 연락처 등 민감 정보는 반드시 일일 채팅으로 주고받습니다. 다섯째, 네이버 선물하기의 취소 요청 기능 같은 잠재적 리스크를 이해하고 필요시 파이드림 안심거래를 활용합니다. 여섯째, 안심거래 수수료 일 파이를 감안해 총 비용을 산정하고 수락 기한, 배송지 입력 등 각 플랫폼의 운영 로직을 존중합니다. 사주세요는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또 하나의 장터가 아닙니다.
우리가 파이로 시간을 사고 커뮤니티의 신뢰를 쌓고 실물 경험을 확대하는 제도입니다. 누군가는 급히 필요한 의자 하나를 더 빠르게 들여놓고 누군가는 결제와 배송을 대신해준 수고의 가치를 파이로 보상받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선순환이 쌓여 pi 생태계의 유동성과 실사용 사례가 또 하나 기록됩니다. 팔월의 폭염이 우리 일상을 조금 지치게 해도 거래 한 건 한 건이 남기는 신뢰의 온도만큼은 서늘하게 믿을 수 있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오늘 저녁 팔월 첫 pi 경매 소식 전합니다. 참여하시는 분들께는 최고가 입찰 특별 이벤트가 기다립니다. 경매장에서 뵙기 전 사주세요 코너도 한번 훑어보세요. 오늘 소개한 내용대로 제목, 링크, 단가, 수량만 제대로 갖춰 올리면 생각보다 빠르게, 생각보다 편하게 파이로 할 수 있는 일이 많다는 걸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떤 물건을 고를지는 여러분의 선택이고 일 파이를 얼마로 평가할지도 여러분의 판단입니다. 다만 커뮤니티 여러 곳에 형성된 시세 감각을 참고해 밸런스를 잡는 지혜, 그리고 안심거래로 서로의 리스크를 줄이는 태도만큼은 꼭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올 팔월 건강 유의하시고 더위는 그늘로, 기회는 정면으로, 파이는 신뢰로 여러분의 하루가 그렇게 채워지길 응원합니다. 파이드림에 사주세요 코너에서, 그리고 오늘 저녁 pi 경매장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